참는 것이 결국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나중에 나타나니까 적절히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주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, 다른 가족들을 위해서도 주부들의 스트레스는 좀 풀어줘라. 그것이 좋겠다.
예.
예. 맞아요. 우리 옥화령 최원암 씨 보고, 아, 오랜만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오늘 처
어, 저는 창가의 그 빗방울처럼 눈물이 아름다운 남자 최원암입니다.
엄마.
아,
네, 안녕하세요. 저는요, 좀 이렇게 키가 작지만 박력이 넘칩니다. 귀여운 꽃사슴의 옥화령이라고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와. 아주 그냥 이 부산의 아침마당에 저는 처음 지금 출연을 했는데 뭐 박사님 미남이시고 미녀이시고 저기 또 오동통한 몽실 씨도 계시고 여기는 또 우리 이 남자분은 왜 그렇게 귀여워요?
예.
실례지만.
그러니까 두 분도 스트레스가 쌓이시군요.
네.
같이 하, 다니, 노래 부르러 다녀도.
네, 아니요. 이제 제가 아까 저 우리 가수 현미 씨가 전국구에서 또 열심히 또 이렇게 노래를 가르치고 계시는데 저도 지역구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예.
근데 스트레스라는 것은 우리 주부님들께서 똑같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남편으로 인해서 그리고 애들을, 애들 때문에 그리고 또 뭐라 그럴까 본인 자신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내가 어디 사회생활을 하면 뭔가 잘할 것 같았는데 결혼하고 애기도 하나 둘 놓다 보니까 본인이 해야 할 일을 벌써 잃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무의식 중에 아, 정말 내가 왜 이렇게 사는가, 여자는 무엇으로 사는가에 그게 초점을 맞춰갖고 말이죠.
예.
아, 어떻게 될까 이러는데 어, 말씀하셨지만 우리 현미 씨도 노래로서
예.
그럼
노래로서 이 스트레스를 좀 푸는 방법이 제일 돈 안 들이고 제일 뭔가 네.
제일 좋아요. 건전하죠.
그렇죠?
한마디로
네.
예.
건전해요.
네, 안 그렇습니까?
그렇죠?
네.
박수 막 치죠. 아니 노래가 박사님.